DevOps 부트캠프라고 해서 에스알이 같은 DevOps 직군으로 무조건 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인프라 구축 및 유지 보수는 backend 업무와도 상당히 공통 분모가 많기 때문에 저처럼 backend 개발자를 지망하지만 DevOps 역량까지 갖췄다면 선택의 기회가 꽤 넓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DevOps 부트캠프 일 기를 수료한 박성아입니다. 현재 금융권 중 은행에서 근무 중이며 기업 뱅킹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고 웹 에스아이 업체에서 사 개월간 현장 실습을 진행하면서 backend 개발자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졸업을 하고 다른 취업준비생들과 마찬가지로 취업준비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네, 최근 많은 금융기업들이 클라우드와 MS 환경을 도입하면서 디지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는 DevOps가 필수적이며 인프라 구성, backend, 디비 등 아이티의 개발과 운영을 모두 책임져야 하는 인력이 필요한 추세라 생각합니다. 현재 여러 기업들의 채용 공고를 보게 되면 우대사항 조건에 엠에스에이나 클라우드 관련 경험 있는 지원자를 우대한다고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DevOps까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원하는 기업에 들어갔고 안정적인 곳이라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기업 인터넷 뱅킹, 스마트 뱅킹을 개발하는 만큼 내가 자주 봐오고 사용해왔던 서비스를 직접 개발하는 것은 뿌듯하지만 제 실수로 인해 장애가 발생할까봐 그만큼 부담도 되는 것 같아요. DevOps 부트캠프의 경우 현재 시장에서 어떤 기술 스택을 많이 사용하는지를 고려하여 트렌디하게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쌓고자 하는 커리어에 부합한 인재가 되도록 만들어줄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는 컴퓨터 이론, 언어 이론, 알고리즘 등과 같이 개발자로서 중요한 부분을 배울 수 있지만 실무에서 필요한 기술 스택을 쌓을 경험이 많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네, 저는 수료 전부터 계속해서 알고리즘, 씨에스 스터디를 진행해왔고 부족한 금융 지식을 쌓기 위해 금융 관련 교육도 들었습니다. 또한 제가 원하는 기업을 가기 위해서 해당 기업의 스마트 뱅킹을 진짜 많이 분석했습니다. 기업 분석은 필수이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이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금융권에 정말 취업을 하고 싶었고 제 주거래 은행인 기업에 취업한 만큼 합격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부트캠프 초창기에 배웠던 shell script 명령어, 효율적인 구글링 방법에 대해 많이 배워 실무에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교육 과정을 제가 확인해보니 제가 부족했던 AWS, Docker 등 배우고 싶었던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룬다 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합격하고 나서 사전과제를 진행하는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 게더타운 사전과제룸에서 길을 따라가며 자바스크립트 관련 사전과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했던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프로젝트를 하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혼자 삽질을 해보다가 제가 크루분들께 많이 도움을 요청드렸는데요. 하도 도움을 많이 요청하다 보니까 크루분들께서 제가 다가가면 도망가셨던 적도 있었습니다. 네, 물론 결론적으로 크루분들께서 잘 도와주시고 같이 고민해 주셨습니다. 코드스테이츠 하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런 수평적인 문화인데요. 크루와 수강생 사이에 벽이 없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가장 자신 있는 성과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여러 과제와 총 네 번의 프로젝트를 통해 AWS 서비스를 확실하게 다룰 수 있다는 것과, 두 번째는 엠에스에이를 직접 설계하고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게 있거나 버그를 겪고 있을 때 아고라 스테이츠에 질문글을 올리면 다른 동기분들이나 크루분들이 답변을 달아주셔요. 저도 아고라 스테이츠에 질문 또는 답변을 작성하면서 다른 분들은 어떤 에러를 겪고 있는지 더 넓고 깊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DevOps 부트캠프라고 해서 에스알이 같은 DevOps 직군으로 무조건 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인프라 구축 및 유지 보수는 백엔드 업무와도 상당히 공통 분모가 많기 때문에 저처럼 백엔드 개발자를 지망하지만 DevOps 역량까지 갖췄다면 선택의 기회가 꽤 넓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코드스테이츠 크루분들이 정말 열심히 만든 수강 과정인 만큼 열심히 따라오시고 경험 쌓으시길 바랍니다. 즐거움이다. 부트캠프를 진행하면서 해왔던 페어 프로그래밍, 과제, 프로젝트 등등 정말 많은 것에 도전해보고 경험해보고 배울 수 있어서 항상 즐겁고 두근두근 했습니다. 좋은 동기분들, 좋은 크루분들과 함께 배워나가는 것도 더할 나위 없이 즐거웠습니다.